구월 삼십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의료기관에 대한 별점 테러 논란 여러 차례 전해드렸죠. 이 같은 온라인상에서의 무분별한 악성 댓글과 허위 정보 유포 행위를 차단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용빈 의원이 어제 대표 발의한 법률 개정안은 포털 사이트 같은 플랫폼 사업자가 거짓이나 과장된 정보에 대한 관리 의무를 지도록 규정했습니다. 온라인 악성 댓글과 별점 테러는 자영업자들에게 심각한 타격을 주는데 특히 환자와 신뢰관계가 생명인 의료기관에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실제로 대한개원의협의회 조사 결과 의원급 의료기관의 약 육십 퍼센트가 포털 사이트의 병원 리뷰 때문에 피해를 겪은 적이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용빈 의원은 날로 커지고 있는 플랫폼 경제의 공정성과 건전성을 강화해 자영업자와 소비자가 부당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의사가 예의 바르게 행동했는지, 설명은 제대로 했는지 환자에게 물어보는 환자 경험평가라는 게 있죠. 정부가 오 년 전에 도입했는데 현재는 종합병원만 대상이지만 앞으로 의원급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평가가 우리 현실에는 맞지 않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정책연구소는 최근 연구보고서에서 우리나라 의료기관들은 국민건강보험이라는 단일 공보험과 당연지정제에 예속된 저수가 체제에서 어쩔 수 없이 박리다매식 운영에 내몰리고 있다면서 이 같은 현실을 외면한 환자 경험평가는 부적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현행 의료 시스템에선 환자의 주관적인 만족감을 채워줄 만큼 충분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연구소는 특히 평가 결과를 보상제도와 연계하거나 의료기관 서열화의 도구로 이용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의료사고가 발생했을 때 당사자인 의사가 원치 않아도 의료분쟁 조정 절차가 자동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가 사망했거나 한 달 이상 의식불명이거나 혹은 중증 장애가 생긴 경우인데요. 원래 이 자동 개시 제도는 환자 측의 신속한 피해 구제를 위해서 도입됐지만 실효성이 거의 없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한국의료분쟁조정원이 더불어민주당 신현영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자동 개시 의료분쟁 사건 중에서 조정과 합의가 이뤄진 경우는 절반도 채 안 되는 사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기간 일반 의료분쟁 조정 사건의 조정 합의 비율 육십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하면 차이가 큽니다. 자동 개시 접수 건수 역시 매년 감소하는 추세인데요. 신 의원은 조정 개시 자체가 아니라 합리적 분쟁 해결을 목표로 제도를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의 손실보상금을 삭감하고 인건비까지 떠넘겨 논란이 컸죠. 전담병원들이 줄줄이 지정 취소를 요구하고 나서자 정부가 이제서야 한 발 물러섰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전담병원의 병상당 보상 기준을 다시 원래대로 전환해 십육만 천오백팔십오 원을 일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손실보상금에서 백 퍼센트 공제하기로 해서 비판을 받았던 파견 인력 인건비도 의사는 오십 퍼센트, 간호사 등은 삼십 퍼센트만 공제하는 걸로 조정했습니다. 여기서 요양보호사는 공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꾸면서 부대 의견을 달았는데요. 인력 파견 기간이 지나면 필요한 인력을 자체 고용하고 손실보상금이 소속 의료진의 보상과 격려 등에 사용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한편 정부는 코로나십구 환자를 치료하는 의료기관 백육십일 곳과 선별진료소를 운영하는 병원 여든세 곳에 대해서 구월분 손실보상금 총 이천구백사십억 원을 오늘부터 지급합니다. 국민 열 명 중 일곱 명은 임종 과정에서 연명의료를 받지 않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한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국민 천오백 명을 조사한 결과 응답자 칠십오 점 칠 퍼센트가 연명치료를 반대했고 사전 의향서를 작성할 의향이 있다는 비율도 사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실제 작성한 국민은 백만 명, 이 점 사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 사전 의향서라는 게 있는 것 알고 있지만 정작 어디에서 작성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인데요. 사전의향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나 의료기관, 보건소, 기타 비영리기관 등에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원이 의원은 건보공단 건강검진 때 사전의향서 신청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등 접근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